그래, 인사도 하고 전부 다 소개도 하고.
됐, 이제 됐어.
어, 됐다 됐다 됐다.
됐습니다.
비비비비 한다.
아빠는, 아빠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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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앉아가. 여기. 빨리 순간만 하고 있으란 데는. 나 여기 앉아. 성문이 또 앉아. 나 얼굴 많이 안 나오도록 해야 돼. 노, 노, 나 얼굴 많이 안 나오도록 해라.
호환되면 안 되는데
아.
한 판 더 가야 되는데
나 얼굴 안 나와도 돼.
누가 나오는 사람이 어딨네.
예. 아, 내가 잘못 올렸나? 아, 그러면 이 화면에 계좌는 없, 없애버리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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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잠시 후에 다시, 다시 하겠습니다. 계좌번호 이게 아니란다.
예?
계좌번호 이거 아니래.
아, 이래요?
응.
어디 삼공이
어.
아니라고?
어. 예.
그러면 어느 번호인데?
이게 되게, 이거, 이거, 이거.
아씨, 그럼 다시 해야 된대.
그럼 이게 지어야, 되, 지어야 되잖아.
아, 다시 해야 되는데. 그럼 저 다시 해야. 아, 네, 참.
나는 화면에 계좌 안 올리기다.
아유.
서편에 올려준다 하니까.
그럼 뭐. 아, 죄송합니다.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후원 계좌가 안 맞다 하네요.